안녕하세요. 또바요다육입니다. 조금 전에 영상이 잘못 찍혀가지고 너무 가까이 카메라를 잡았나 봐요. 소리만 나고 보이질 않아서 지금 빨리 영상을 다시 켰답니다. 심어놓은 거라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진주리 에큐리스를 지금 이 아이를 심었거든요. 이거 아이를 지금 옥상에서 저녁에 뽑아다가 이렇게 심었답니다. 지금 구독자님께서 안 보여요 하고 댓글이 올라와서 얼른 영상 다시 찍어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초점이 잘 안 맞았나 봐요. 그리고 이렇게 다 심었어요. 이렇게 토실토실 이쁘죠? 꽃대도 올라오고 아주 옥상에서 뽑아서 그런지 아주 튼실합니다. 응? 그리고 이렇게 리틀잼도 다 죽었던 아이 거기 꼽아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살아났답니다. 이렇게 다 적심한 아이들도, 그리고 또 이렇게 적심 요즘에 많이 하잖아요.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한 곳에서 여러 개가 이렇게 뻗쳐 나온답니다. 이 아이도. 그래서 이렇게 또 적심을 해놨고요. 또 어제 또 이거 또 이렇게 핑크 프리티 아가들 잎꽂이 하나 아이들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또 뿌리가 내려가지고 심어놨답니다. 예쁘게 잘 자라라고. 이것도 어제 분갈이 다 한 콜로라타고요. 여기 오리온하고 하이트 스노우하고 이렇게 아파가지고 뿌리를 잘라가지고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고요. 지금 뿌리가 좀 많이 내렸답니다. 이렇게 잎꽂이도 많이 해놨고요. 이제 또 가을이라서 많이 해놨답니다. 이렇게 또 이것도 옥상에서 텃밭에서 장미 허브를 이렇게 똑똑 잘라서 심어놨더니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어요. 그래갖고 개체수가 엄청 많이 좋아졌답니다. 향기도 너무 좋고요. 아, 냄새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이 아이가 모주가 얘네들이거든요. 이 모주 하나가 이렇게 세 개를 만들어서 또 저렇게 똑똑 잘라서 이렇게 많이 번식을 했고요. 또 지금 옥상 텃밭에 또 많이 또 심어져 있어요. 그 아이도 이제 다시 뽑아다가 이렇게 합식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왜 모주는 이렇게 이파리가 작잖아요. 그 대신 반짝반짝하죠? 모주는 이렇게 이파리가 작아요. 근데 여기 잎꽂이, 아니, 적심해가지고 키운 아이들은 이파리가 엄청 넓고 건강합니다. 이거는 텃밭에서 자란 아이고, 이거는 안에서 집에서 자라는 아이고요. 이렇게 틀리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들이 어제 제가 만든 그 천연비료 바나나 껍질하고 계란 껍질 뜬물에다가 사과 껍질 뜬물에다가 한 3일 동안 담갔다가 쭉 국물만 빼가지고 이렇게 물에 섞어서 분갈이를 했어요. 흙에다 섞어가지고. 그랬더니 이렇게 반짝반짝 빛이 나는 거예요. 이 천연 비료로 영양제로 쓰면 아주 아주 좋답니다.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다 준비해 놓고요. 이제 밑에가 말라가지고 내일쯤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러면 뿌리도 내리고 예쁘겠죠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적심한 아이, 어제 이렇게 적심해서 뿌리 내려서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입니다. 잎꽂이도 이렇게 많이 해놨답니다. 뿌리가 많이 내렸고요. 춥수철화도 이 아이가 춥수철화예요. 그래갖고 지금 뿌리가 다 내렸어요. 그리고 야가도 나왔어요. 이거 보세요. 춥수철화 이렇게 많잖아요. 춥수철화가 처음 잎꽂이를 해봤는데 뿌리가 잘 내리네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한 열흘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뿌리가 내립니다. 성공할 것 같아요. 나는 안 될 줄 알았더니 철화가 이렇게 잎꽂이가 되고 있습니다. 너무 기뻐요. 이렇게 잎꽂이를 많이 해놨어요. 응? 이렇게 이름 쓰고 날짜 쓰고 홍령도 이렇게 애심도 애성도 이렇게 파랑새, 이거 보세요. 청솔 같은 아이들도 뿌리가 잘 내리더라고요. 그리고 이것도 이 아이도 이렇게 아가들이 나왔어요. 잎꽂이 한 아이들이 이거 보세요. 보이죠? 보이죠? 응. 이렇게 되고 있답니다. 아까 촬영이 안 나와가지고 얼른 다시 켜가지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왔습니다. 너무 죄송해요. 가끔가다 또 이렇게 영상 찍다가 꺼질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도 난감하죠. 난감하네. 그런 노래 있는 것처럼. 그렇죠? 인생이 다 그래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다육생활 되세요. 그리고 다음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안녕.